엘지의 커브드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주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특히 LG전자 삼이지에스 육십 큐씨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울트라기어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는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게임 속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응답 속도는 빠른 움직임에서도 끊김없는 화면을 보장해주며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커브드 디자인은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게임을 하는 동안 더욱 현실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모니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이나 작업용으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LG 커브드 모니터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